부종에 좋은 동작 이 탄. 자, 세 동작만 해보겠습니다. 제자리에 누우셔서 오른발, 왼발 tabletop 포지션. 자, 서로 다리를 부딪혀 줄 거예요. 아킬레스건 위쪽 라인을 서로 쿵쿵쿵쿵 부딪혀 주시면 되세요. 자, 열 개씩 가볼게요. 배가 흔들거리지 않게 배에 힘을 딱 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시원하셨나요? 자, 이 동작을 계속 반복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두 번째 동작 해보겠습니다. 다시 tabletop 포지션. 발 뒤꿈치를 최대한 당기셔야 돼요. 발끝을 당기셔서 뒤쪽 라인이 당겨지게. 자, 엉덩이를 뒤꿈치로 이렇게 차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까지 배와 다리가 아프신 분은 너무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세 번째 동작 가겠습니다. 다시 구십 도 tabletop 포지션. 자, 자전거 타는 동작이세요. 뒤꿈치를 최대한 내렸다가 다시 발을 반대발을 올려서 자전거 바퀴를 굴린다고 생각해 볼게요. 크게 원을 그려줍니다. 자, 열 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두 무릎을 끌어당겨서 마무리합니다.